<laughs> 오늘은 현지 액괴를 몰래 만져보신다. 이거 현지가 잠깐 거실에 나왔는데요. 지금 여기는 현지, 현지 집이고 현지가 쓰는 공부방? 공부하는 데인데요. 거기에서 액괴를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aughs> 이거 하나 넣어, 이거 먼저 만져볼게요. 이거는 통이 좀 신기해요. 제가 좀 욕심나는 액괴고 좀 가지고 싶어요. 어? 띠체리 안녕. 자, 시험, 띠체리가 시험 공부한다던데 이렇게 맞아서 나 지금 미니미니님 생방 보다 갔어. 아 맞다, 미니미니님도 생방을 아홉 시 십 분에 하신다고 했지 참. 근데 시험 공부 중 아니었니? 느낌이. <laughs> 어? 한 분 누구시지? 안녕하세요. 여기 들어오신 분 잠깐 쉬고 있어. 어, 아 진짜 깜짝아. 놀랍다. 나왔다. 키우 키우 키우. 아 그래, 잘 왔다. 지금은 한 명인데 누가 보고 있는 거지? 티첼인가? 아닌가? 아니면 조비 비룡이 생활 중이라는 분인가? 지금 누가 보고 계시나요? 고정하고 이렇게 첫 번째 글을 몰라. 미니미니님 거 보다가 아 티첼이구나. 미니미니님 거 보다가 근데 지금 미니미니님은 어떤 거 하고 계시지? 토끼 하신가? 그 다음에 두 번째 게입니다. 어! 순순이다! 순순 안녕. 내 거는 어떻게 알고 들어왔지? 아 맞다, 저번에 알려줬지 참. 이번 요 첫 번째 게랑 이 게랑 좀 달라요. 근데 지금 이게 몰래 찍는 거라서 걸릴지 안 걸릴지 모르겠어요. 걸릴 것 같은데. 아, 액괴 만지다가 전 걸릴 것 같습니다. 느낌 너무 좋다.
예, 여러분 지금 영 명이에요. 보시는 분이. 제 그 순순이라고 그 친구는 재미없는지 재미없는지 나갔고요. 그리고 디체리는 미니인 거 보다가 제 거 보다가 한다 했고, 아까 조, 비룡이 생활조라는 분은 또 아까 보시다가 나가셨습니다. 네, 제가, 제가 말, 액괴만 만져가지고 재미가, 아, 보고 있었구나. 근데 왜 안 떠? 왜 안 뜨지? 왜 안 뜨지? 왜 안 뜨지? 보고 있었네. 근데 왜 안 뜨지? 왜 안 뜰까요, 여러분? 제 핸드폰이 꿀인가 봐요. 저 이번에는 이 액괴는 이거, 이거, 이거. 이거는 제 거나 다름없는 겁니다. 제가, 이거 제가 만들어서 줬거든요. 그래서 양이 좀 조그매졌네. 이 느낌은 현, 이거 원래 아이클레이로 만든 거라서 푹신푹신했는데 현지가 퐁당한 걸 좋아한다 해서 퐁당한 걸 좋아한다 해서 이렇게 퐁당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laughs> 몰래 촬영하고 있는 건데 어떡하지? 잠깐, 제가 항상 생방송 할 때마다 뭐가 오는 건데 방금 전에도 친구한테 카톡이 왔네요. 이거 네, 이번엔 요 액괴를 한번 만져볼 겁니다. 이 느낌이 별로 안 드는데. 어, 잠깐만요. 흐흐. 어? 뭐 어떻게 된 거지? 아, 됐다. 이번엔 두 명으로 떴네요. 그러면 현지가 누구야?
어?
<laughs> 뭐지?
뭐 하고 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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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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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찌채 우리 학교야?
어?
아니, 찌채 우리 학교 아니고. <laughs> 그럼 내가 밴드에서 만난 친구인데.
아,
<laughs> 어떻게 해요, 여러분.
아, 왜 네 개?
현지한테 <laughs> 걸렸다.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현지도 들켜버려.
내 만지.
<laughs> 현지가 누구야? 하면 걸렸어, 나. 어떡해. 현지가 누구냐면은 나랑 같이 유튜브 하는 애야. 친한 애. 뭐지? 액. 미안해. 아니, 내가 원래 현지 몰래 만지고 있었거든. 근데 얘가 걸려버렸어. 그래서 지금 꼼짝도 못한 상황입니다. 미안해. 순순이는 현지가 누군지 알 것 같네요. 옆에 누구얌? 현지. 어? 지금 두 명인가 세 명이 보고 있다는. 뷰티제 우리 학교 아니고.
티체리 누구죠?
내가 저번에 말했잖아.
<clears throat> 기억이 안 나요.
나랑 같이 밴드 하는. 점점점. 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거 이렇게 다시 만들었어요. 파자마 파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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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파자마 파티는 아니고.
곧 가야 됩니다, 이 친구.
지금이 몇 시냐? 아홉 시 십구 분이니까 현지는 알지?
내 액계를 만지고 있었다니.
어, 나는 파자마 파티는 아니고 나는 그거 할 때 이렇게 늦게? 아, 나는 엄마가 오실 거고 오실 때까지 이렇게 놀고 있는 거야. 나 이제 강당.
왜 내 액계를 만지고 있었어? 왜 내 액계 만지고 있었냐고.
아, 미안해.
왜 내 액계 만지고 있었냐고!
근데 순순이 거는, 순순이는 그 이렇게 볼 때는 표시가 잘 안 났는데 지금 두 명, 이따가 지금 퓨티치에 나가면은 한 명인데 이건 두 명이 보고 있다는 건데 한 명이 누구지? 여태까지 수, 아이씨, 미안해.
얘 왜 내 액계 만졌어? 이것도 그 액계야.
아, 진짜로?
어, 이거 여기 안에 액계 있어. 똑같은 액계인데, 어, 이거죠.
어? 아이, 똑같은 애기예요, 여러분.
똑같은 액계인데 저기 통이 안 들어가서 따로 만, 놓고 있어.
섞어볼게요. 아, 이거 너무 내가 좋아하는 느낌. 이거 너무 내가 좋아하는 느낌인데. 근데 현지야, 이거 봐. 이 순순이는, 순순이가 보면,
순순이가 누구예요?
순순이가 누구냐면,
응?
에이, 에이.
진짜?
응, 진짜. 누군지 알려주니까 되게 깜짝 놀라네.
진짜?
응, 리얼.
나 이름이랑 똑같네. 나, 나, 내 이름이랑 똑같은 얘네.
<laughs> 어어어.
내 이름이랑 똑같은 얘고 엄마 이름도 똑같은 얘네.
어. 근데 이거 왜 표시했어? 자, 이렇게 걔도 얘기 이렇게 밋밋, 좀 밋밋하니까. 근데 순, 아까 순순이가 봤을 땐 되게 영 명 같거든. 근데 한 명이 떴다는 거 다른 사람이 들어온 거 아닌가? 이? 뭐야? 아, 안 돼, 이상해. 안 돼, 이상해. 이상하잖아. 됐다. 아, 진짜. 안 돼, 안 돼.
내가 고를 거야. 에! 이거 봐봐. 이거 신기하다.
진짜 이상해.
이거 예쁘다.
이게 뭐야?
이거? 몰라.
화면이 잘 안 되네요. 이렇게 눈을 너무 훔쳐보세요.
네 개를 만지고 있었다니. 내가 잠깐 갔다 오는 사이에.
안녕하세요. 왜 니거, 니거, 니거도 홍보되고 좋구만 뭐.
다 안 들어가잖아. 여기다 넣어.
네, 여러분, 오늘은 현지한테 걸린 관계로 현지도 조금 액괴를 만지다가요. 오늘 이렇게 생방송이 어, 좀 짧게 끝난, 평소보다 좀 짧게 끝났네요.
이게 원래 사장님이 올해 한 십오 분 찍으려고 했는데 저한테 빨리 들켜버렸대요.
음, 그런가, 네, 그래요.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전 오늘 이렇게 좀 작은, 그렇게 작지도 많지도 않은 액괴들 한번 만져보았고요.
생방송 분명 제 액괴 만진다는 얘기는 안 했는데 분명 다른 거 한다 했는데.
온, 온. <laughs> 네, 그러면 오늘은 이만 가겠습니다.
영재한테.
안녕. 안녕.